구십둘.
오, 나는 엄마들 한 칠십 얼마 줄 알았다.
그래 안 보이는데. <laughs> 아이고야, 대단하시네요. 예. 아이고, 전 다 여기 계시는 분은 다 너무 젊으신 것 같아요. 딴 데 가는 데보다는 다 젊으신 것 같았어요. 그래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연세가 많으, 우리나라에서 연세가 제일 많으신 분이 연세가 얼만가 싶어서 저기 뽀빠이 이상용 아셔요? 뽀빠이 이상용 어르신 들어보셨어요? 옛날에 왜 코미디 중에 키 쪼매나고 왜 뽀빠이 이상용 있었지요? 이상용 씨가 이제 나이 제일 많은 사람을 이제 전국에 수소문을 했던데, 했는데요. 저 전라남도 곡성이라는데 거기에 백칠 세 되시는 분이 계셨어요. 백칠 세. 많지요? 예, 백칠 세. 그래서 백칠 세 된 어르신한테 뽀빠이 이상용이 가서 인터뷰를 하는데, 어르신, 어르신이 오래 이렇게 사시는 비결이 뭔가 싶어서 물어보려고 제가 여기 왔습니다. 야 임마, 야 이놈아, 어르신이 뭐야? 내가 형님이지. 형님이라고 그래. 어르신이 뭐야? 그러니까는 막 이상용이 미안해가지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형님, <laughs> 죄송합니다.
아이고, 늙다 캐.
예예, 어르신 간다고요. 아직까지 나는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예, 그래서 어르신 간다고 형님이라고. 예, 형님. 그러면 형님이 지금까지 이렇게 건강하게 사시는 비법이 있습니까? 물었어요. 그러니까 하는 말이, 비법이 어디 있어? 비법이 없대요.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건강을 지켰습니까? 하니까 하는 말, 비법 없고요. 없고 안 죽으니까 지금까지 살았어. 안, 안 죽으니까 지금까지 살았대요. 그래서 그런데 형님, 그러면 평생 사는 동안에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히는 사람은 없었습니까? 물었어요. 어르신들도 사시면서 누가 나를 갖다 괴롭히는 사람 있었죠? 계속 있는 건 아니지만 어쩌다 한 번씩 보면 나를 속썩이고 하는 사람이 주위에 있었잖아요. 예, 다 살다 보면 그래요. 종일 가는 길에 뭐 중도 보고 소도 보고 다 본다 하잖아요. 우리가 평생 살면서 좋은 일은 크게 많지는 않은 것 같고 계속 슬픈 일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지요? 속상한 일이 더 많았지요. 굽이굽이 이렇게 살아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있었지. 나를 괴롭히는 놈이. 그러면 그때는 어르신이 어떻게 했어요? 물으니까 또 한참 생각하더니 어떻게 하긴 뭐 어떻게, 가만히 놔두면 돼.
내를 속상하게 하는 사람도 가만히 놔두면 돼. 가만히 내비두있거네. 지놈들이 알아서 다 칠, 팔십 대니까 다 죽어주대. 다 죽었어. 알아서 다 죽었어. 지금 하나도 사-, 내 옆에 살아있는 사람 없어. 내 괴롭힌 사람 다 죽었어. <laughs> 다 죽어준대요. 그래도, 그래도 이제 속상한 일이 혹시 지금도 화나고 그런 일이 없어요? 물었어요. 그러니까 또 한참 생각하더니 화나는 일이 있지. 그럼 화날 때 어떻게 했어요? 그러니까 화가 나더라도 절대 화나면 안 돼. 화내면 안 돼. 화가 나도. 어르신 화가 나는데 화 안 낼 수 있어요? 안 되죠. 화가 나는데 어떻게 화를 안, 안 내요? 그런데 어르신 말이 화가 아무리 나도 절대로 화를 내면 안 돼. 그러면 건강에 지장이 있어. 건강에 지장이 있어. 그러니까 화가 나면 그 화를 어떻게 삭히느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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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잖아요. 웃어야 된대요. 화나는 일이 있으면 웃음으로 그냥 웃으면서 넘겨야 돼. 넘기면서 그 화를, 처음에는 화가 막 뭐 머리 뚜껑 열리도록 막 부글부글 화가 나지만은 조금 시간이 지나면 자꾸 줄어들지요. 그죠? 우리가 화를 뭐 그럼 좀 화나는 그거 있다고 막 그걸 평생 가 있진 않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웃으면서 삭히면 화가 점점점 사가져. 그래서 내가 지금 백칠 세까지 이렇게 살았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 부탁이에요. 우리 원래 일 년 동안 또 어떻게 사시면 될까요? 하하하 화 안 내고 하하 이렇게 웃으면서 사시면, 예, 원래 한 해 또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실 수 있겠죠? 맞지요? 예, 박수 쳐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 이, 나중에 그때 했지 싶은데 안 했나? 안 했어. 아이고 또 우리 부단장이 또 저보고 또 자꾸 또 이야기를 한 개 더 하라네. <laughs> 그러면 이야기를 또 한 개 더 해보겠습니다. 시골에서 가난한 농부가요, 참 가난하게 어렵게 옛날 시절엔 다 어려웠죠. 보리쌀밖에 보리밥도 겨우겨우 먹는 시절이 있었어요. 그죠? 뭐 그 처자들 처자들 시집 갈 동안에 쌀 한 말 먹고 시집가면 잘 먹고 가는 거다 했어요. 그 정도로 옛날에 우리나라가 살기 어렵고 참 보릿고개라는 이야기는 그 노래까지 다 나왔잖아요. 그만큼 쌀이 귀하고 이렇게 어려운 시절인데 있었지요. 그런데 그 어려운 시절에 이제 참 가난한 집에서 딸을 하나 키우고 있었는데 마 마누라가 죽어뻔네.
마누라 죽었어. 그러니까 내 딸 하나 데리고 남자가요 혼자 그 딸을 키우려고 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마누라가 있어도 지금 가난해서 힘들 판국에 마누라도 죽어보고, 그래서 그 딸을 참 애지중지 억지로 억지로 키웠어요. 막 없는 그거를 가지고 키웠는데, 그래갖고 그 딸을 이제 시집을 이제 밥이라도 먹는데 보내고 싶는 거라요. 그죠? 딸은 나는 이렇게 힘들어 고생해도 내 딸만큼은 밥술이나 먹는 집에 보내야 되겠다 싶어갖고요. 수소문하다 참 읍내에, 시골이 아니고 읍내에 참 그 집에 그 집으로 시집을 보내게 됐어요. 그래서 참 딸이 이제 밥술이라도 먹는 데 가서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흐뭇한데, 아이고 이제 우리 딸이 얼마나 사, 어떻게 사는지 막 너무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우리 딸이 사는 집이 어떤지 뭐 어떻게 사는지 가보고 싶은데, 세상에 사돈 집에 처음 갈락해도 뭐 옷이 빈빈한 게 있어야지. 옷이 없어. 옷이 다 낡아고 다 떨어진 것밖에 없고 빈빈한 게 없어가지고 한겨울에 이 겨울 두루마기도 없어. 그래도 사돈 집에 가는데 허술하게는 뭔가 두루마기라도 입어야 예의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름 모시 두루마기를 입었어. 없으니까 그긴따나 입는다고 한여름 모시 두루마기를 떡 입고 있잖아요. 그래 이제 참 사돈 집을 가, 갔어요. 가니까 딸이 막 맨발로 나와서 아버지 왜 갑자기 이래 오셨습니까 하면서 막 잘 오셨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사돈도 막 바깥 사돈 안 사돈 다 나와가 잘 오셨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참 막 소도 잡고 막 닭도 잡고 막 이제 친정 아버지도 사돈도 오셨다고 이제 다 그렇게 맛있는 거 많이 하라 해갖고 소도 잡고 닭도 잡고, 그 시절에 오리는 있었는지 <laughs> 없었는지 모르겠어요. 그 오리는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 모르겠고, 그래서 오만 맛있는 음식을 잔뜩 해갖고 이제 참 사돈하고 바깥 사돈하고 이제 그 밥을 먹는데 주거니 받거니 술 한잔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막 너무너무 참 평생에 처음 먹어보는 그런 음식들을 먹었으니까요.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실컷 먹고 이제 참 며느라가야 아버님 저기 뭐 잠자리 봐드려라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참 거기서 이제 좋은 이불 내가지고 이제 잠, 잠자리를 봐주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이제 한숨을 배도 부르고 술도 채고 해서 한숨을 잤어요. 좀 자다 나니까 갑자기 배가 꾸룩꾸룩 하는 거예요.
생전에 안 묻던 음식을 못 써있겠네. 배가 가만히 있겠어요, 그죠?
배탈
예. 그러니까 막 배가 좀 이상하다 싶어 눈을 떠보니까 막 좀 있으니까 막 뱃속에서 막 우르르 캉캉 막 천둥 천둥 치는 것 같아요. 막 배가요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이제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이 정당이 옛날엔 정당을 했지요. 뭐 화장실, 요새 화장실, 화장실 어디 있는지 정당을 어디 있는지 못 봐놨는 거예요. 아이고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이제 그래도 막 방에서 쌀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막 정당을 찾아가 봐야 돼 싶어갖고 막 문을 열고요, 막 텅 나갈라 하는데 고막 후다닥 해가지고 막, 막 바지에다가 막 핫바지에다가 막, 막 우다닥 싸버렸어요. 그러니 정말로 기가 차죠. 이걸 우회해야 되겠노 싶어가지고요. 그래 이제 그 바지를 벗어가지고 똘똘 뭉쳐가지고요. 방에 놔놓으면 냄새나서 못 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 바깥에 문을 열고 대도루에다가 바지를 얹어놨어요. 내일 아침에 막 이걸 막 들고 막 뭐 이걸 다시 뭐 입든지 들고 가든지 이러려고 이제 그 옷 바지를 나나 핫바지를 놔놓고 이제 다시 잠이 들었는데 막 날만 새면 내가 부끄러우니까 막 날만 새면 가려고 생각하고 막 그래 있었는데 이제 막 새벽이 떠 돼가지고요. 그래 문을 떡 열어보니까 바지를 찾아야 되는데 열어보니까 바지가 없어요. 막 개가 물고 가봤어요. 똥배가 나니까.
개미가 나 물고
예, 냄새가 나니까 막 개가 바지를 물고 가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큰일 났네. 바지도 없고 이 맨다리로 이제 옷도 없는데 맨다리로 왜 갑니까, 그죠? 이 한겨울에 그, 그것도 두루마기나 뜨신 거나 두루마기 모시 두루마기 입고 <laughs> 맨다리로 왜 갑니까, 그지요? 정말로 기가 차지요. 그래가지고 이제 가만 보니까 빨랫줄에 꼬장주가 있는 거예요. 안 사던 꼬장주. 안 사던 꼬장주가 있어갖고 그 꼬장주를 또 이제 비벼가지고요. 그거를 이제 돌아가지고 안 사던 꼬장주를 떡 입고 빨리 도망가려고 이제 그거 입고 이제 두루마기를 막 입고 이제 막, 막, 나 밖에 이제 막 마당에 딱 발을 내디디는데 또 저기 뭐고 안 사더니 빨랫줄에 보니까 자기 꼬장주가 있어요, 없어요?
음악이고 없지.
없지요. 이상하다, 누가 내 꼬장주 가갔노 하면서 극하고 극하니까 막 이, 바깥 사던 이분이 놀래가지고 막, 막 후다닥 자빠졌어요. 자빠지기는 막 꼬장주가 옛날에는 왜 꼬장주 터졌지요. 그렇게 떡 터졌어요. 그러니까 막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자빠져가 다 나왔는데 그 시기가.
그 시기가 다 나한테 부끄럽죠. 그러니까 내가 막 극하다 보니까 바깥 사돈도 나와가지고 아이고 사돈 우짤라고 이래 이 겨울에 그래 그 시기를 다 내놓고 얼마가 우얄락합니까? 그러니까 막 딸도 놀래가지고 뛰나와보니 아버지가 급한 국이 돼 있거든. 그러니까 창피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 우리 아버지 입 민망한 걸 의에 면해주고 싶어갖고 딸이 지혜가 있어요. 그래서 딸이 막 갑자기요 막 땅바닥을 치면서 울면서 아이고 우리 아버지가 나를 얼마나 얼마나 사랑하는지 점쟁이한테 내가 시집을 올라갈 때 점쟁이한테 가가 물어보니까 그 저기 아버지가 사돈집에 가가 크게 망신을 당하면 그 딸이 막 평생 안 쫓겨나고 거기서 칭송받고 살게 된다. 꼭 그래 점쟁이가 그 카디만도 아 그거를 아버지가 생각하고 일하셨군요 하면서 막 아버지가 얼마나 나를 사랑하면 일하셨네요 하면서 막, 막 통곡을 한 빵을 치고 울거든요. 그러니까 막 시어머니도 막 같이 막 그 말 들어보니까 눈물 나거든. 시어머니도 울고 시아버지도 울고 막 딸도 그 막 뭐, 뭐 본인도 눈물이 나요. 다 너희 다 울었어요. 다 실컷 울었어요. 그러니까 그래 바깥 사돈이 하는 말이 아이고 사돈 아무 염려 딸 걱정하지 말, 딸, 딸 염려하지 마세요. 이제는 이 딸을 우리가 잘 보살피면서 우리가 데리고 잘 살 테니까 아무 염려하지 마세요 하면서 이렇게 아버지가 훌륭하시게 딸을 사랑하면서 키웠기 때문에 이 딸은 우리 집에서 정말 가문을 잘 이어갈 딸이 맞게, 맞다 하면서 잘해주겠다 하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이제 정말 노, 노비들한테 집에 하인들한테 막, 막 쌀도 실어라 뭐 고기도 실어라 막 한 보따리 싣고요 옷도요 막 막 뭐 겨울 옷 두루마기 전부 막 좋은 거 막 한 벌 주고요. 막 이제 그래 해가지고 그래 집에 가게 됐어요. 그 딸이 지혜롭습니까? 지혜롭습니까? 예, 진짜 진짜 지혜롭지. 우리가 어려운 일 당할 때 살아남는 방법 깨가 있어야 돼요. 지혜가 있어야 돼요. 주먹으로 담 쫓는 짓 하면요 절대 막 맞기만 더 많지 하나도 그거 피하지를 못합니다. 지혜로 살아야 됩니다. 그죠? 예, 박수 한번 더 쳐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아코디언 연주를.